안녕하세요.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 중고화물차 시장에서 인기가 아주 많은 매물이고요. 노부스 후축 윙바디 차량이고 연식은 15년식 4.5톤 승인난 차량입니다. 마력은 280마력이고요. 이 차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지금 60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 차량 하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미션 누유되는 곳 당연히 없습니다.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누유되는 곳도 없고 엔진 소리도 굉장히 깨끗해요. 그래서 바로 출고가 가능한 상태고요. 윙도 보시면 뭐 크랙이나 찢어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상태도 이 정도면 좀 나쁘지 않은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 차량 가져오면서 상품화는 다 완료시켜 놨고 경정비도 다 완료시켜 놓은 차량이라 바로 현장 투입 가능한 차량이고요. 윙 길이는 9m 60, 높이가 2m 50, 폭이 2m 40인 노부스 윙바디 차량입니다. 차량 실내 보시면 바닥도 우는 곳도 없이 아주 깨끗해요. 윙 물 새는 곳은 당연히 없고요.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뒷문짝도 지금 교환을 해놓은 상태라 비닐이 다 아직 남아있는 상태고요. 차량 전체적으로 한 바퀴 쭉 보여드릴게요. 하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요소수 관련 계통에서 점검을 받았을 때 전혀 문제없는 차량으로 저희가 확인이 되었고요. 차량 실내 보시면 노부스 차량답게 뒷공간이 좀 넓어서 편하게 주무실 수도 있고요. 주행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0만 킬로 주행하였습니다. 차량 금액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제가 5,900만 원에 매매를 지금 하고 있고요. 이 차량 15년식도 있고 저희 17년식 노부스 후축 윙바디 9m 70 나오는 거 17, 18년식, 15년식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9m 70, 60 필요하신 차주분 계시다면 유튜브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.